고차방정식 최고난도 팔 번 문제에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몇 차야? 사 차식을 주어졌고 사 차 방정식을 주어졌고 뭐 구하래? 오케이. 계수 구하래. 여러분들 계수 구하라고 물어보면 항상 근에 대한 조건 찾아봐야 돼. 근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데 요 조건 하에서 계수 구하래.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확실한 대응법이 있어야 되겠죠. 제가 개념 몇 강에서? 사 강에서 그죠? 사 차 방정식에서 뭐 구하는 거? 계수 구하는 거 총정리해 줬죠. 자, 여러분들 방정식에서 계수 구하려면 반드시 여기에는 근에 대한 얘기가 있어야 되겠죠. 즉 근의 조건이 있어요. 근의 조건에 따라서 이제 계수 구하는 방법이 정해지는 거야. 그러면 사 차 방정식에서는 근의 조건이 대부분 뭐, 뭐 붙느냐? 근의 개수. 근이 뭐 세 개 갖는다, 뭐 몇 개 갖는다 이렇게 붙어. 또는 근의 분리. 근의 분리. 근의 분리는 별것도 없어요. x가 영보다 큰 근 몇 개를 갖는다. 이렇게. 양근 몇 개를 갖는다. 또는 뭐 음근을 갖는다. 이렇게 이런 게 근의 분리야. 그럼 이러한 조건이 여러분들 붙으면 반드시 누굴 이용해야 돼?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이용해서 뭘 구한다? 계수를 구하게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근의 계수에 대한 얘기 나와 안 나와? 나와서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 그래프 이용하는데 이거 사 차, 사 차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그래프 못 그리죠. 돼요? 그래프 못 그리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 차는 사 차, 삼 차 그래프 못 그리죠? 빨리 뭐로 바꿔? 이 차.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꿔야 된다. 그럼 이 차 방정식으로 바꾸는 방법은 여러분들 두 가지야. 치환을 써갖고 바꾸는 방법과 뭐 있다? 인수 분해가 이렇게 있어요. 됐어요? 그러면 치환 같은 경우는 대개 어느 경우냐? x의 사승과 x의 제곱 이렇게 있는 경우야. 그때 x의 제곱을 뭐로 치환해? t로 치환하면 이제 t에 대한 식 나오겠죠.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는 영. 요런 이제 이 차 방정식이 나오면 여러분들 x의 조건을, x의 조건을 다 t에다가 넘겨주고 이 조건 갖고 요거 그래프를 이용해서 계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인수분해인 경우는 x와 엑스 삼승이라든가 x의 일 승이 있게 되면 얘는 치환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를 쓰는 거야. 인수분해할 때는 사 차 인수분해하면 몇 차? 일 차 곱하기 일 차 곱하기 이 차로 인수분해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요 이 차에서 계수를 구하게 되는 거야.
그때 구할 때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그래프 쓸 거 아니야. 그래프 쓸 때 여기 있는 근들도 연관을 시켜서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왜냐면 얘도 여기 있는 근과 얘와 그죠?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연관을 시켜서 그죠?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제 근의 개수 차원에서 그릴 건지 분리 차원에서 그릴 건지 그려서 뭐 하면 되겠어? 계수 구하면 끝이겠죠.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 적용해 보자요. 몇 차요? 사 차. 어, 삼 승도 있고 일 승도 있어. 그러니까 인수분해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 사 차 인수분해 얘는 요거의 계수 인수정리 써보자. 일, 그죠? K, K제곱 여기 음수 붙이는 거 알죠? 이거 갖다 대입해 안 대입해? 대입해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일 넣어보세요. X 대신 일, 또 X 대신 K 넣어보세요. 영 나와. 그러니까 인수분해는 여러분들 이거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인수 갖고 엑스 마이너스 K 인수 갖고. 됐어요? 여기 이제 뜨겠죠. 여기가 얼마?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이렇게 쓸까요? 얘 이퀄 영. 요와 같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됐죠? 자, 그럼 벌써 여기서 근 두 개가 나왔어. X가 일, 또 X가 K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네 근이니까 얘네와 관계없는 몇 근을 더 가져야 돼? 서로 다른 두 근을 더 가져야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쓰기 전에 그래프를 쓰기 전에 얘네들과 중복되면 안 돼. 왜? 서로 다르니까 중복을 먼저 확인해 보자. 자, 여기 얘가 x가 일이야. 그럼 얘도 일이면 안 되겠죠. 일단 여기에서 k는 뭐가 아니어야 돼? 일이 아니어야 돼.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잡아넣어. 잡아넣었을 때 일 잡아넣었을 때 영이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일을 넣었는데 영 나왔다. 그렇게 근을 갖는 거야. 넣어보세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k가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 됐어? 그래서 오, k는 일도 아니고 또 뭐도 아니야. 얘. 마이너스 이도 아니게 되겠네. 자, 돼요? 요거 되죠? 어, 여기 잘못했네. 요거 인수분할 때 여기 음수에 음수. 요거 음수. 음수니까 요렇게 음수야. 그러니까 요거는 이야. 이도 아니게 돼요. 자, 이번에 혹시 여기는 이제 증명됐어. 만약에 여기가 x가 k가 나왔는데, 그죠? k가 뭔지 몰라. 여기도 만약에 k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됐어요? 아, 이쪽은 할 필요 없이 이미 했으니까 여기에. 그럼 k 넣어보세요. k의 제곱 플러스 k 빼기 k는 영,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 오, k는 또 뭐가 아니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요 값은 되면 안 되는 거야. 요런 값, 만약에 k가 일이다. 그러면 일을 근을 두 개 갖는 거야. K가 이다. 이도 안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얘 세 개를 뭐 해야 된다? 무조건 빼야 된다. 이제 그러면 남는 거는 이제 뭐겠어? 얘네. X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k가 영인데 얘가 뭘 가져야 돼? 무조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겠네. 어, 근데 뭐 범위도 없어. 여러분들 범위 없을 때는 이 차 방정식 범위 없어. 그럼 뭐 쓰면 끝인 거예요, 여러분들? 판별식 쓰면 끝인 거야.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어요. 왜? 모든 범위에서 되는 거니까. 그죠? 모든 범위에서 뭐 하면 되겠어? 떠 있으면, 이거 보세요. 두 근 가지면 이렇게 돼 있으면 되는 거야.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그죠? 얘는 그냥 뭐만 쓰면 돼? 판별식만 쓰면 되겠네. 두 근만 가져주면 되는 거야. 왜? 여기서 다 제거해버렸으니까. 중복되는 거는 두 근. 일. 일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네 사 케이. 얘가 뭐보다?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k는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 그럼 여러분들 뭔지 모르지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어. 이 큰 거 중에 누구누구 빠져야 돼? 영 빠지고 일 빠지고 뭐 빠져야 돼? 이도 빠져야 되겠네. 됐어요? 그럼 나머지는 영원히 가는 거야. 그래서 십 이하의 정수, 그죠? 그럼 십 이하의 정수는 엄청나게 많지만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큰 거는 영서부터 가겠죠. 그래서 영하고 이하고 뭐 빠졌어? 정수 중에 이 빠졌죠. 그러니까 몇 개겠어? 여덟 개겠네. 삼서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잡으면 끝이겠죠. 그러니까 얘는 특수한 꼴, 특수한 이 차, 모든 실수의 이 차다 보니까 굳이 뭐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이 뭐만 쓰면 됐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두근 가질 조건 요거만 쓰면 쉽게 해결되겠죠.